몸은 괜찮아요?
네.
4번 매트 102번 경기 김다윗님, 김주환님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그렇지. 이겨. 야, 나이스, 화이팅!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잘하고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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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좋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좋아. 야, 괜찮아, 괜찮아. 가고 끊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웃는 척 하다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야, 일어나, 그렇지.
주환 arm drag.
와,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 잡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돌아, 돌아. 다시 돌아.
주환아, 목 파고 mount 갈라 해도 돼. 주환아, 왼손 목 파고.
그렇지. 좋아. 아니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괜찮아. 엎드려. 괜찮아. 괜찮아.
야, 점수 땄어, 주환아.
괜찮아.
천천히 니온 관리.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엎드리고, 엎드려. 그렇지. 다시 앉아. 다시 앉아. 다시 앉아. 그렇지. 방어하고, 방어하고, 그렇지. 그렇지. 다시 방어. 다시 방어. 목 방어. 다시 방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클로즈라도 들어가.
상대 choke 버티면 mount 가도 돼, mount.
방어해, 계속.
자, mount 가면 또 점수니까 차분하게.
아이, 괜찮아. 목 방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목도 방어하고. 왜? 가지가 뛰니까 가지
왼손으로 겨드랑이 더 당겨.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양발 밑으로 더 걸어.
잘하고 있어. 아니야, 잘하고 있어. 그렇지.
다리 더 밑으로 내려. 겨드랑이 파고.
아, 괜찮아. 목 방어하고.
자, mount 한번 가보자. Mount.
아, 잘하고 있어. 목 방어하고 괜찮아. 아이, 괜찮아. 야, 1분 나가도 괜찮아.
그렇지, 야, 야, 패스 한번 하자. 아니야, 패스 말고. 그렇지, 그렇지.
계속 close 세워, close.
야,
몸으로, 몸으로.
그렇지.
양보할까, 양보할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패스, 사이드로 간 패스야. 20초 남았어, 20초. 무릎 풀어, 다리 더 뒤로 빼. 다리 허리 감어, 허리 감어, 허리 감어, 허리 감어, 허리 감어, 허리 감어. 상체, 상체 끌어당겨, 상체. 상체 끌어당기고. 트라이앵글 한번 노려보자, 트라이앵글. Choke 노려, choke. 3초 남았어, 3초.